백돼지보다 흑돼지가 보수성이 훨씬 좋아요. 그 다음에 불포화지방산도 훨씬 많은데, 단순히 먹었을 때도 맛 차이가 굉장히 있을 수는 있지만 얼만큼 숙성을 하느냐에 따라서는 보수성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이제 enzyme이라고 하는 이런 자연적인 그런 활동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어떻게 보면은 수분이라는 게 줄어듦에 따라서 농축되는 맛이 다양한 맛을 내는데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백돼지하고 흑돼지의 보수성? 뭐 저도 그랬어요. 보수성에 뭔 차이가 있겠어? 근데 숙성을 하면서 판매를 했을 때는 보수성의 차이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고기가 마르고 마르지 않는 거에 대한 부분도 있고, 숙성이라는 게 약간 enzyme이 생긴다는 게 분해작용도 어느 정도 작용을 하면서 설탕과 같은 그런 조금 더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는 그런 효과들이 있거든요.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맛으로 느꼈을 때도 훨씬 더 약간 바삭하고 그런 것들을 발견을 했을 때 분명하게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축산물위생교육원에서 지금 정육식당과 창업에 대한 부분을 강의하고 있는 강사 겸 프랜차이즈 고기 부문 컨설팅을 하고 있고, 현재 흑돈 1931의 대표를 맡고 있는 김민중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방금 말씀해주신 흑돈 1931 어떻게 소개를
흑돈 1931는 1931년에 조선제법에서 세겹살이라는 단어로 samgyeopsal이 이제 우리에게 처음 소개가 되는 그 글귀의 내용이 있거든요. 근데 1931년에는 한국에 있는 모든 돼지들이 현대화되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모든 돼지는 흑돼지였었거든요. 그래서 흑돼지, 1931년 samgyeopsal, samgyeopsal 탄생의 이야기를 가지고 시작된 식당입니다.
10대 때부터 이렇게 관심을 가지셨다고 하셨는데 그렇게 일찍부터 관심을 가지신 계기가 따로 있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우선은 뭐 말씀하셨던 것 중에 제가 먹는 걸 되게 좋아하고요. 먹는 걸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저만 알고 있는 이 먹고 맛있는 것들을 조금 상업화해서 좀 돈도 벌고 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서로 나눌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제가 찾아보니까 외식업이라는 게 가장 이제 저한테 적합한 직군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러기 위해서는 좀 더 많은 경험을 하고 싶어서 고등학교, 대학교 이런 시간들을 외국에서 이제 보내면서 그 꿈들을 키워왔던 것 같습니다. 한국에 돌아왔을 때 이제 처음으로 물론 외식업을 하고 싶었지만 외식업을 하려고 하면 이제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사업체를 꾸리려고 하면. 그러기 위해서 외국계 회사에 취직을 하고 마케팅 경험도 쌓아보고 세일즈 경험도 쌓아보고 이렇게 해서 29살 때 첫 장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본식 꼬치구이집을 인수하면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그 이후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제가 좀 더 음식에 대한 이제 좀 고찰을 하게 됐어요. 이제 음식을 하다 보니까 이제 내가 좀 더 이제 경쟁력을 가지려고 하면 어떠한 것들을 갖춰야 될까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꼬치 다음에는 고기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고기의 가장 기본적인 원육을 다루는 기술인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그런 공부를 했었고, 원물에 대한 것들의 이해가 어느 정도 많이 생긴 다음에는 부가가치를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했었고, 고민 중에 가장 이제 해결할 수 있는 고기를 이제 맛있고 좀 더 발전시킨 다음으로 이제 연결시킬 수 있는 방법이 숙성이라는 방법이 있다는 걸 찾았기 때문에 만덕식당이라는 곳에서 고기운 청년단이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거든요. 고기 숙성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같이 경험하고 배우게 되면서 보다 남들보다 좀 더 이제 좋은 경쟁력을 갖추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만덕식당에서 시작을 했지만 그 다음에 이제 만든 숙달돼지라는 브랜드가 굉장히 잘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성공을 하고 있다가 이제 뭐 개인적인 사정으로 해서 이제 파트너한테 다 정리를 하고 나오게 되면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외국에서 좀 공부했던 그런 경험들, 그 다음에 호텔에서 일했던 경험들, 나머지 식당에서 얻은 이런 경험들을 가지고 컨설팅도 했었거든요. 제가 미국에 가서 컨설팅도 해오고 이런 일들을 해오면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넓혀 있었기 때문에 저만의 경쟁력을 갖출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흑돼지에 눈여겨보셨던 계기라.
이 흑돈 1931을 준비하면서 되돌아보면서 한국 코리안 돼지고기 사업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생각들을 했었어요. 아주 옛날에는 대패로 시작을 했었고 1cm나 1.5cm 정도 되는 두께의 식육 문화가 발전을 했고 구워주는 시스템을 통해서 굉장히 두꺼운 samgyeopsal들이 유행을 했었거든요. 근데 결정적인 거는 모든 그때 사용되었던 돼지들은 흑돼지가 아니라 백돼지였어요. 그래서 조리법이나 대한 이런 방법론에 대한 것들이 바뀐 것들이지 원료육에 대한 변화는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숙성도 할 줄 알고 얇은 것도 팔아봤고 두꺼운 것도 팔아봤고 전부 다 팔아봤을 때 남들과 이제 차별화 둘 수 있는 것들을 흑돼지에서 많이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백돼지보다 흑돼지가 보수성이 훨씬 좋아요. 그 다음에 불포화지방산도 훨씬 많은데 그냥 단순히 먹었을 때도 맛 차이가 굉장히 있을 수는 있지만 사실 정말 중요한 거는 숙성을 했을 때 차이가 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숙성의 가장 큰 장점이 연도에 대한 개선에 대한 부분이 가장 크거든요. 그 다음에 맛에 농축된 그 펑키하고 농축된 맛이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얼만큼 숙성을 하느냐에 따라서는 보수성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결국 dry aging이라는 거는 이제 enzyme이라고 하는 이런 자연적인 그런 활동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어떻게 보면은 수분이라는 게 줄어듦에 따라서 농축되는 맛이 자연과 작용해서 자유롭게 이렇게 변하느냐에 대한 부분인데, 보수성을 많이 갖고 있는 돼지는 좀 더 제가 수분 컨트롤을 잘 할 수만 있다라고 하면 다양한 맛을 내는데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보수성에 대한 차이가 이거는 정말 운영을 해보지 않고서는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백돼지하고 흑돼지의 보수성? 뭐 저도 그랬어요. 보수성에 뭔 차이가 있겠어? 근데 숙성을 하면서 판매를 했을 때는 보수성의 차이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고기가 마르고 마르지 않는 거에 대한 부분도 있고, 숙성이라는 게 약간 enzyme이 생긴다는 게 약간 작용을 해서 이렇게 분해 작용도 어느 정도 작용을 하면서 그런 부산물로서 약간 그 설탕과 같은 그런 것들이 조금 작용을 하거든요. 그런 작용이 잘 됐을 때 숙성된 고기가 구웠을 때 조금 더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는 그런 효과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발견을 했을 때 분명하게 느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그 맛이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맛으로 느꼈을 때도 훨씬 더 약간의 바삭하고 담백한 식감을 갖고 있는 게 분명하기 때문에 소비자들도 분명히 느낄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현재 지금 버크셔 K하고 우리흑돈이라는 돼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우리흑돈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뭐 토종 재래돼지의 한 종류와 듀록을 섞어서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감을 가지고 있지만 육즙이 풍부한 그런 맛을 되게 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버크셔 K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에서 이제 우수한 종자를 가진 돼지들을 데리고 와서 박하춘 박사님이 계속 키우고 있는 그런 돼지 중에 하나이고요. 버크셔 K 같은 경우에는 이제 풍부한 지방맛과 그 다음에 부드러운 맛, 아까 말씀드렸던 보수성이 높고 약간의 신맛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제 주위에서는 약간의 신맛이 있다고는 하는데 그 맛들이 지방과 잘 어울려서 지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질리지 않는 맛이라고 많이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음식이라는 게 이제 프렌치 음식에서 가장 중요한 게 생각하는 맛이 두 가지 맛이 있거든요. 쓴맛이랑 산도예요. 이 두 가지 맛을 굉장히 잘 조절해서 잘 만들었을 때 사람이 약간 중독될 수 있는 그런 맛들을 갖고 있거든요. 흑돼지는 어떻게 보면 뭐 약간 초콜릿에 비유를 한다라고 하면 되게 좀 다를 수도 있는데, 그런 것처럼 약간 지금 한국에서 키우고 있는 버크셔 K나 이런 돼지들은 산도도 조금 있고 풍부한 지방맛도 있기 때문에 좀 더 높은 퀄리티의 원재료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나라의 흑돼지가 굉장히 우수하고 그것들에 대한 장점을 살렸을 때 버크셔 K가 굉장히 훌륭한 samgyeopsal을 갖고 있고 우리 흑돈이 제가 생각했던 그런 목살을 갖고 있어서 그 두 개를 같이 씀으로써 두 가지 돼지에 대한 것들을 소비자들한테 동시에 알릴 수도 있고 특별함을 좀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반응에 대해서 되게 많이 물어보거든요. 고기 맛 어떠셨어요? 근데 사실 그거보다 더 좋은 거는 손님이 드시면서 얘기해요. 이 집 고기 맛있다. 그래서 재방문 비율이 굉장히 높고, 제가 가진 데이터를 통해서 봤을 때는 저희 고기가 재방문을 불러오는 그런 특별한 맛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찌개도 좀 유명하시잖아요.
네, 저희 김치찌개 엄청 맛있습니다.
그런 데서 오는 차이와 또 결과물.
백돼지보다 지금 저희가 쓰고 있는 흑돼지가 지방의 융점이 훨씬 낮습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맛이 어울려지고 이렇게 되는 것들이 특히나 탕 같은 데서 되게 많이 그 발현이 되거든요. 특히 버크셔K 같은 경우는 옥동식에서 지금 이제 곰탕을 만드는 데 쓰이는 가장 큰 재료로 알고 있는데, 그런 것처럼 좋은 재료와 좋은 기름을 갖고 있는 그런 음식들이 뭐 우리 어렸을 때부터 다들 뭐 돼지 기름에 김치 볶아서 먹고 많이 했었잖아요. 그런 일들을 했었을 때 특별히 더 이렇게 증폭되는 효과가 있는데, 저희 가게 같은 경우는 그거를 김치찌개와 김치찜의 중간 정도를 만들음으로써 소비자들한테 동시에 만족을 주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게 지금 흑돼지와 잘 어울려져서 굉장히 맛있게 잘 표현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선 식당에 들어가면 고기 원산지를 제일 먼저 보는 편이에요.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 이게 한돈이네, 한우네 가 아니라 합리적인 가격대에 이 어떤 음식을 제공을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고, 각기 나라의 다른 고기들이 가지고 있는 특성을 얼만큼 이 가게는 잘 살렸을까, 이런 것들을 비교하는 데에서 굉장히 재미를 느끼고 있고요. 다른 것들 중에는 하나는 찬의 구성과 메인 음식, 저는 이제 고기를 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고기에 대한 밸런스가 어떤지에 대해서 많이 이제 비교해 보는 편이에요. 지금 숙성도나 이제 다른 여러 식당들을 보면 찬의 구성, 곁들임 음식과의 궁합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잘 만들었을 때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고 재방문 고객을 유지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걸 어떤 식으로 이쪽 가게는 하고 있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유심히 지켜보는 편입니다.
특히 요리에 자부심이 있으신 분들이 나는 이 자리 가서도 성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몇 번 해봤는데 많이 힘드네요. 이제 잘하는 것하고 돈을 버는 것들은 또 굉장히 다른 일인 것 같아요. 경쟁력을 갖춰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너무 상향 평준화됐어요. 유튜브를 통해서도 굉장히 좋은 레시피도 너무 많이 구할 수도 있고, 잘하는 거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마케팅에 대한 부분이 분명히 같이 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것 때문에 더 어려워진 것 같아요. 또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버젯이 얼마가 있느냐에 따라서 자리몫이라는 게 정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고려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자리 몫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대부분 그런 좋은 자리들은 제가 봤을 땐 400 이상이에요. 근데 고정비로 400 이상이라는 게 잡힌다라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 이제 400만 원짜리 자리가 한 구역에 100개가 있어. 그럼 100개 안에서 또 제가 그 우등등수의 퍼센테이지에 들어야 되잖아요. 더 치열하죠. 더 치열하려면 또 뭐를 해야 돼요? 마케팅을 또 더 치열하게 해야 되겠죠. 비용을 엄청나게 많이 태워야 되겠죠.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되느냐, 2개 남고 나머지는 다 바뀌죠. 그런 구조로 계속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뭔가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출구 전략이거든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꿈은 되게 거창하게 꾸는데 이 출구 전략이 없으면 꿈만 꿔요. 그렇기 때문에 경쟁력을 갖추려고 했을 때는 내가 나갈 때도 어떻게 입짓을 할 것인가, 그런 거를 생각하고 현 시점에 맞게끔 계속 변화할 수도 있어야 되고 새로움을 받아들일 수도 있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흑돼지가 굉장히 맛있고 좋고 충분히 우수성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이 모든 과정들이 단 한 편만 보면 사실은 그 다음 단계나 그 전 단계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가장 최초의 단계는 이제 사육하는 환경이겠죠. 그 다음 단계는 이제 뭐 도축을 하는 과정이 있을 것이고, 패키징을 하는 과정이 있을 것이고, 운송하는 과정이 있을 것이고, 다음에는 저희처럼 엔드 유저인 식당에서 이제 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요 각 분야에는 다 전문가들이신데 조금 더 연계를 좀 더 하셔가지고 뭔가 내가 놓친 부분은 없는 것인가. 예를 들어서 뭐 도축에 대한 것들이 이제 도축 환경이 얼마나 깨끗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는지, 아니면 유통에서는 예를 들어서 뭐 택배로 한다라고 하면은 안에 내용물이 조금 더 이렇게 보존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것이 있을 것인가, 이러한 그 다음 단계의 부분도 서로 같이 좀 고민을 해주시면 엔드 유저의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잘 되어 있으면 프리미엄으로 해서 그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는 거에 대한 출구가 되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18살 때부터 외식업이 꿈이었어요. 저는 약간 좀 나누고 싶은 사람이어서 가장 나눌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가라고 생각을 했을 때, 고기는 원물이 좋으면 소금하고 불만 있으면 어디서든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고기에 집중을 했었던 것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외식업 쪽에서 일하는 친구들이 도움을 조금만 더 받으면 세계화로 더 나갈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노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진행되지 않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하는 저희 회사는 젊은 친구들이 와서 같이 일을 하고, 제가 외국에 매장을 만약에 낸다라고 했을 때 이제 크로스 트레이닝이라고 저희는 얘기를 하는데, 왔다 갔다 하면서 다른 나라의 문화도 경험해보고 언어도 배울 수 있고, 그 다음에 한국에서 갖고 있던 것들을 그쪽에서 실험을 해볼 수도 있고, 그럼으로써 그 또한 이제 또 다른 외식인이 될 수 있는 그런 자질을 갖출 수 있는 청년이 될 수 있게끔 제가 서포트를 할 수 있고, 그래서 그들이 외국이나 다른 곳에 진출할 수 있는 출구 역할을 해주고 싶은 게 저의 꿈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돈을 많이 벌어서 외국에도 매장을 내고 그 친구들한테 기회를 줄 수 있게끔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